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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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물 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에서 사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 영광은 오직 아버지의 독생자만이 가질 수 있는 영광이었습니다. 그 말씀은 은혜와 진리로 충만해 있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도 청소년부 예배에 함께한 우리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날인 성탄절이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벌써 연말이 가까워 오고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참 우리는 이 성탄절을 기다리고 기대하고 또한 설레어 하는 것 같습니다. 날짜를 세면서 기대하고 또한 음원 차트에 캐롤이 하나둘씩 올라오고 거리에서 캐롤이 하나둘씩 들리기 시작하는 것을 보면서요, 정말 이제 성탄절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렇게 성탄에 대한 기다림으로 전 세계가 축제 분위기인 가운데 그 주인공을 찾아볼 수 없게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요, 크리스마스의 연인 혹은 가족, 친구와 어떻게 하면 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만 기대하고 그것만을 바라면서 이 날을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이것은 단순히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만이 아닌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포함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정작 우리는 성탄의 주인공과 성탄의 참 의미를 빼놓은 채 우리가 도대체 왜 기뻐해야 하는지, 왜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날인지를 잊어가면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오로지 성탄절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즐길 수 있을지, 성탄절을 어떻게 하면 더욱더 즐겁게 보낼 수 있을지에 대한 어떤 그런 기대감만이 남은 것 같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그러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이 성탄절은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듯이 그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는 날도 아니고, 또한 아이들이 근사한 선물을 기다리는 날도 아니며, 또한 연인들이 서로 사랑을 고백하며 기쁘게 보내는 단순한 기념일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요, 이 성탄절은 우리에게 과연 어떠한 날일까요? 도대체 이 성탄절은 우리에게 왜 중요한 것이고 그 성탄절 안에 들어가 있는, 깊숙이에 있는, 가운데에 있는 이 성탄의 참 의미와 진정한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우리는 이 성탄을 기다리는 대강절 기간, 우리가 함께 성탄의 진정한 의미, 우리가 잃어버리고 우리가 놓치고 있는 이 성탄의 진짜 기쁨에 대해서 다시금 찾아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을 통해서 성탄을 기다리고 기대하며 또한 준비하고 있는 이 대강절 기간, 우리 가운데의 성탄의 의미를 되새기고 진정한 성탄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우리 청소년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한 소망합니다. 성탄절은요, 말 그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날을 기념하고 또한 축하하고 또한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성탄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하고 특별한 절기로 우리가 함께 보내게 되죠. 성탄절은요, 말 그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즉, 성탄의 진정한 주인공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날을 기념하고 또한 감사하고 또한 축하하며 기쁨으로 함께 보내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성탄은요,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하고 특별한 절기로 우리가 함께 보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성탄의 진정한 주인공인 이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실까요? 우리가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이 성탄의 진짜 주인공이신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앞절에 나오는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분은 세상이 창조되기도 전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하여 지음을 받았습니다. 지음을 받은 것 중에서 어느 것 하나도 그분 없이 지어진 것이 없습니다. 그분 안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 생명은 세상 사람들을 비추는 빛이었습니다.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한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가 짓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다고 표현되고 이야기될 만큼요, 모든 세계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지음을 받았습니다. 즉, 온 우주의 통치자이시고 창조자이시고 지금도 다스리는 분이시자 우리의 왕이고 우리의 하나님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예수님께서 오늘 어떻게 하셨다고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나요? 말씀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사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 영광은 오직 아버지의 독생자만이 가질 수 있는 영광이었습니다. 그 말씀은 은혜와 진리로 충만해 있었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주님, 즉 우리 구주는 저기 하늘에만 계신 분에서 그치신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에 직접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너무나도 놀랍고 너무나도 존귀한 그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에 직접 몸소 찾아오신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이 사실은요, 정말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자 정말 놀라운 그 의미와 뜻이 숨겨져 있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신 놀라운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입장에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셨다는 것은요, 정말로 놀랍고 위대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이시고 하늘에 계신 분이십니다. 그 하늘 보좌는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너무나도 놀라운 것이고 이 세상과는 차별된 너무나도 완벽한 그런 나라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그렇지 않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하늘과 정반대입니다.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그러나 이 세상은 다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그 하늘과는 전혀 다른 곳입니다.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기쁨과 그 풍성함이 넘쳐 흐르는 하늘에 비해 이 세상은 유한하며 이 세상은 한계가 명확하기 때문이죠. 언젠가는 죽어야 하는 생명을 가지고, 유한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곳이 바로 이 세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하늘을 버리고 그러한 하늘을 포기하고 이 땅 가운데로 내려오셨다는 것이죠. 이것은요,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런 놀랍고 영원한 생명을 포기하고 이 땅 가운데로, 이 세상 가운데로, 우리 가운데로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놀라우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죠. 저기 놀라운 하늘 보좌를 포기하고 이 세상 가운데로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너무나도 놀랍고 대단하고 유명했던 그런 어떤 슈퍼스타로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말구유에서, 그것도 무능한 아기의 모습으로, 그것도 평범한 목수의 아들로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가장 존귀하신 분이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의 말씀입니다. 그분은 하나님과 똑같이 높은 분이셨지만 결코 높은 자리에 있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높은 자리를 버리시고 낮은 곳으로 임하셨습니다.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고 종과 같이 겸손한 모습을 취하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요, 이 땅에서 환영과 환대를 받지도 못하셨어요. 요한복음 1장 11절입니다. 그분은 자기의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들은 그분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왜냐는 거예요. 도대체 예수님께서는 왜 때문에, 무엇 때문에 이 땅 가운데에 찾아오셨냐는 것이죠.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 땅 가운데에 찾아오셨냐는 거예요.
왜 그것들을 포기하고 우리 한가운데로, 이 세상 한가운데로 왜 찾아오셨냐는 것이죠. 왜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 땅 가운데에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셨는가? 왜 가장 높고 가장 존귀하고 가장 위대하신 분이 이 땅 가운데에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찾아오셨는가? 그 이유는요, 다름 아닌 바로 우리 때문입니다. 마태복음의 말씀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 땅 가운데에 내려오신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이제 죽음이라는 허망한 결과로밖에 나아갈 수 없는 우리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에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하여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찾아오셨고 가장 모진 굴욕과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그 생명까지도 내어주신 바가 된 것이죠. 단순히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도 아닙니다. 우리가 그럴 만한 자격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한 가지 이유만으로 우리를 찾아오신 것이에요. 아무런 자격도 없고요. 아무런 가치도 없고요. 그렇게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우리를, 사랑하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찾아오셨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시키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모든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그 초월자께서 시간과 공간의 한계 속으로 기꺼이 찾아오신 것이죠. 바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사랑하는 영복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몇몇 사람들에게만 선택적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이 하나님의 사랑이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은 단순한 이념이나 그저 글적인 표현에서, 문학적인 글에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직접 그 사랑의 실제를 이루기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고 직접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것이죠. 하늘의 경계를 허물고 담을 넘어서 이 땅 가운데로 찾아오시고 이 땅 가운데로 내려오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고 가장 아파하고 있는 우리를 찾아와서 위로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공감해 주셨고 같이 아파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그 나라로 초청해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저기 멀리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저기 멀리에 우리와 동떨어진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 옆에 가장 가까이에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특정하여서 그 사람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랑을 믿고 이 사랑 안에 거하게 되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가운데로 찾아오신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 하나님과 함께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청소년부가 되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분을 영접하는 사람들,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사랑 안에 거하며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요, 너무나도 간단해요. 우리가 그 예수님을, 그 하나님을 마음으로 영접한다면, 우리가 그 사랑을 믿음으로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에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사랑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영접하는 그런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놀라운 사랑을 맛보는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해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청소년부 모든 친구들이 이 대강절 기간 성탄의 참 기쁨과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며 우리 가운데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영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으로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그 사랑에 반응하여 매일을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찾아오신 그 놀라운 성탄절 기간을 기다리며 함께 대강절로 지키고 보내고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로는요, 또한 이 대강절 기간 동안 우리의 믿음과 삶이 단순히 우리의 삶에서 이 울타리 안에서 끝이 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교회에서만 주어지는 놀라운 기쁨의 소식과 이 구원의 소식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삶에서 열매를 맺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복음이 드러나고 나의 사는 삶의 모든 순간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증거가, 이 성탄의 진정한 의미와 기쁨이 전파되는 그런 놀라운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성탄의 기쁨, 우리에게 찾아오신 이 예수님의 사랑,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 이 놀라운 구원의 복음, 이 놀라운 복음의 소식을 우리의 삶을 통해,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통해, 여러분들의 손길을 통해 이 땅 가운데로 전파하는, 이 땅 가운데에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귀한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귀한 성탄의 날을 앞둔 우리 모두가 이 땅 가운데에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하늘과 땅의 경계선을 지으시고 담장을 넘어 이 땅 가운데로 찾아오신 예수님처럼 우리 역시도 이 경계를 지우고 우리의 담장을 넘어 저기 밖에 있는 아직 예수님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내 친구들에게, 내 가족과 친척들에게 복음을 전달함으로, 복음을 전파함으로, 복음을 소개함으로, 이 놀라운 기쁨의 소식을 전파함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을 증거하는 복음 전파자의 삶으로 살아가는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여전히 어두움 가운데 살아가며 아직도 여전히 허망한 죽음의 길로 나아가고 있는 저기 저 밖에 있는 사람들을 생명이신 주님께로 인도하는, 생명이신 주님께로 다시금 불러올 수 있는, 생명이신 그 하나님의 나라로 그 사람들을 다시금 데려올 수 있는 그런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진정한 성탄의 기쁨이 충만해지기를, 진정한 성탄의 놀라운 사랑이 이 땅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찾아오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대강절 기간 성탄을 준비하며 성탄을 기다리며 우리가 그 주님의 사랑을, 찾아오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기억하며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사랑을 마음에 받아들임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 영접함으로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 그리고 성탄의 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청소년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님, 이 땅 가운데 찾아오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 성탄을 기다리는 우리가 우리만의 기쁨, 우리만의 구원의 소식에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경계를 허물어 이 땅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님처럼 우리가 우리의 경계를 넘어 우리의 이웃과 내 친구와 내 가족에게 이 성탄의 기쁨, 구원의 복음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귀한 청소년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성탄이, 우리가 준비하며 기다리는 이 성탄이 더욱더 풍성한 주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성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을 지키고 보호해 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